영남이공대학교는 사랑의 디자인 프로젝트를 통해 지역사회에 디자인 재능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사랑의 디자인 프로젝트는 CI, BI, 캐릭터, 포장 디자인 개발이 필요한 중소업체나 기관, 단체 및 개인을 대상으로 무료로 디자인 개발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올해는 스포츠 브랜드 리뉴얼 디자인을 주제로 청구고등학교 축구팀의 스포츠 아이덴티티를 리디자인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지난 7월부터 5개월간 영남이공대학교 디자인스쿨 학생들 30여 명이 워드마크형 로고, 엠블럼, 이니셜 로고 등을 수차례의 시안 작업과 공유, 수정 및 작업을 통해 리디자인된 스포츠 아이덴티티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 디자인스쿨 학생들은 청구고등학교 축구팀의 정체성 확립을 위해 교화인 개나리를 메인 테마로 엠블럼을 디자인했으며 청구고등학교 감독 및 관계자들과의 회의를 통해 최종 디자인을 결정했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 디자인스쿨 최운용교수는 우리 학생들의 재능이 지역사회의 변화와 발전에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면서 앞으로도 사랑의 디자인 프로젝트를 통해 대학과 지역이 상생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영남이공대학교는 2021학년도 정시 모집에서 정원 내 111명과 정원 외 58명을 포함해 총 169명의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정시 모집은 수시 모집 등록 결과에 따라 모집 인원이 변경될 수 있으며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전형을 선택해 지원하면 됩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1월 7일부터 1월 18일까지이며 면접은 1월 22일 대면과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 김예슬이었습니다.